계시록 변론 중고 스물여섯 번째 시간입니다. 우리 계시록 십팔 장을 통하여 바벨론의 멸망에 대해서, 귀신의 처소에 대해서, 한 시간에 멸망하는 데 대해서 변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본장은 음란 부패 사치 타락한 바벨론 도성에 대해서 하루아침에 망하게 된다는 것인데요. 하나님께서 세세를 이루는 종말에 심판받을 세상을 여기서는 바벨론이라고 말씀했는데요. 어떻게 자기만 영화롭게 하였으며 사치하였든지 그만큼 애통 곤란과 애통으로 갚아진다 이렇게 말씀하셨죠. 그럼 여기서 계시록 십팔 장에서 말하는 바벨론은 실제 어떠한 세상일까요? 이제는 전삼 년 만에 계시록 칠 장과 십 장과 십일 장과 같이 이제는 다른 줄의 진리를 가진 종이 이제 변론의 말씀을 통하여 인을 치는 역사를 하고 세계적인 복음을 전하는 역사를 하고 청량한 역사를 통해서 이만 십삼 삼천 명을 골라내는 것이 전삼년이라 그랬지요. 그러면 오개월 황충의 난 때는 전 세계에 많은 기독교인들을 할지라도 진리 앞에 순종하여 이제는 말씀에 빛 따라 오는 자들을 예비처 보호소로 인도하여서 그들은 환난재앙 심판 때에 이제는 보호받아서 남은 종 남은 백성으로 새 시대를 이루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라 그랬지요. 그런데 문제는 전삼 년 만에 다른 줄의 진리를 가지고 변론할 때 순종치 않고 따라오지 않는 자들이 있죠. 그 사람들은 후삼 년 만에 빠져서 짐승의 표를 받게 되죠. 누구든지 육육육의 짐승의 표를 받지 않으면 다 죽인다고 계시록 십삼 장에 되어 있죠. 그래서 그 짐승의 표를 받은 세상 사람들이 망하게 되는 세상을 여기서는 바벨론이라 그런 겁니다. 근데 성경을 읽다 보면 바벨론 뜻이 그런 뜻으로만 쓰이는 것이 또 아닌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여러 군데 나타날 수가 있는데요. 미가서 사 장이나 스가랴 육 장 십 절이나 또 요엘서 삼 장 일 절 같은 데는 바벨에서 돌아온 자, 사로잡힌 자가 돌아온 자 그랬죠. 그런 옛날에 바벨론 풀에서 들어와서 그 사람들이 성전을 복하고 이스라엘을 건국시켰던 것처럼 인간적으로도 음녀 정권, 교권 세력에서 또 짐승 정권 세력에서 이제는 속화된 그 교권 세력에서 돌아오게 해서 그들을 통하여 남은 종 남은 백성으로 새로운 제단과 새로운 나라를 이루는 것인데, 그것이 바로 에덴 동산에 회복되어서 천년왕국을 이루는 일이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는 이런 지금 여러분들이 부패된 교권 세력에서 첫째로 나오는 것이 바벨에서 돌아오는 일이고, 두 번째는 멸망의 세상에 되어가는 이런 음녀 정권 교권 세력에서 구별돼서 나와서 이제는 의롭고 정직하고 경건하고 깨끗하게 구별된 이런 신앙 준비를 하는, 재림주를 영접할 신앙 준비를 하는 첫대기의 역사에 동참하지 않으면 바벨론에 점점 점점 속해갖고 있는 것이다. 이렇게 보셔야 됩니다. 이것은 어떤 이론이 아니고 성경 자체가 하나님께서 알곡을 모으는 기간을 들고 역사를 하신 것이고 순종치 않은 자는 심판받게 하는 것이 하나님의 공의의 심판이거든요. 그런 일들을 여기서 잘 구분해서 아셔야 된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크신 긍휼과 자비와 용서로 구원받는 기간 동안은 참고 기다리며 알고 기다리기를 원하지만은 때가 되면은 용서 없고 긍휼이 없는 심판이 온다. 여러분이 그것을 아모스 팔 장에서는 피할 수 없는, 용서 없는 심판이 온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죠. 아모스 구 장에서는 이제는 피할 수 없는 심판이 온다. 인간의 행동으로는 피할 수 없는 심판이 온다 그랬죠. 그래서 결과적으로 전 삼 년 반 지나고 난 다음부터 후 삼 년 반에는 바로 심판의 기간이라 볼 수 있는데, 환난 재앙을 후 삼 년에 겪게 되고 거기서 짐승의 표를 받은 자는 이제 심판의 대상자가 돼서 아마겟돈 때 전멸을 당하는데, 그 전에 십육 장처럼 대접장일에 괴로움을 받는 기간이 또 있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후 삼 년에 빠지는 것은 결국은 멸망의 길로 들어간 것이다 이렇게 볼 수밖에 없는 거거든요. 거기서 후 삼 년 반 동안에 이제 죽음으로 믿음을 지킨다 하더라도 바로 낙원에 가는 것이 아니고 음부에 천년 동안 가게 되고, 그래서 백보좌 심판 때 그때나 이제는 낙원으로 옮기는 은혜를 받게 된다는 것이 성경의 숨은 비밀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면 이 바벨론 세상은 이미 후 삼 년 반이 지나서 망할 자들만 모여있는 세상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그때 형편이 어떤 형편이냐, 일 절에서 삼 절입니다. 이 일 후에 다른 천사가 하늘에서 내려오는 것을 보니 큰 권세를 가졌는데 그의 영광으로 땅이 환하여지더라. 힘센 음성으로 외쳐가로되 무너졌도다 무너졌도다 큰 성 바벨론이여, 귀신의 처소와 각종 더러운 영이 모이는 곳과 각종 더럽고 가증한 새에 모이는 곳이 되었도다. 그 음행의 진노의 포도주로 인하여 만국이 무너졌으며 또 왕들이 땅의 왕들이 그로 더불어 음행하였으며 땅의 상고들도 그 사치의 세력으로 인하여 치부하였다 하더라. 여기 보면 다른 천사가 하늘에서 내려온다 그랬죠. 이 다른 천사가 말세 사명자인 이만 십삼 사천 명이라고 그랬죠. 근데 이 사람들이 언제 들림을 받았습니까? 후 삼 년 반 오기 전에 전삼 년 반 끝에 십만 사천을 이루고 마지막 오 개월 황충의 난 때 공산당들에게 택한 백성들을 살리러 갔다가 삼 일 반 동안 쓰러진 일이 있고, 계시록 십일 장 십 절에 주님께서 이리로 올라오라 할 때 들림받은 사람들을 뜻하는 겁니다. 이 사람들은 이 세상에는 후 삼 년 만에 오지만은 천국에서 왕국 부서직에 참여했다가 이제는 지상강림하여 백마탄 군대로 주님이 오시는 때 이 땅에 내려와서 아마겟돈 때 최종 승리하기 위해서 내려오는 것이다. 이렇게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 보니까 천사가 하늘에서 내려오는데 큰 권세를 받았더라. 심판 권세를 갖고 오는 거죠. 그 영광으로 땅이 환해지더라. 아주 이거는 예수님의 심판주 예수님과 더불어 십만 사천 명이 오니까 얼마나 이 땅이 환해지고 영광이 나타나겠습니까? 이런 때가 오는 것이 바로 후삼년만 끝나고 이런 일이 벌어질 것이다. 근데 이 세상은 왜 큰 성 바벨론이요? 이제 귀신의 처소라 그랬죠. 그래서 결국은 이 바벨론이 무너지는데 여기는 귀신의 처소가 됐다 그랬죠. 이것은 왜 그렇습니까? 지금은 아담과 하와에게 뱀이 말씀싸움에서 이겼기 때문에 공중권세를 가지고 지금 공중권세를 마귀, 용마귀가 가지고 있죠. 근데 입맞은 십만 사천 명을 차게 하는 두 증인 권세 역사가 진행될 때 입맞은 십만 사천 명이 차게 되면 마귀가 이제는 하늘에서 쫓겨내려온다. 왜 쫓겨내려옵니까? 마귀 권세가 이제는 다 끝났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마귀가 하늘에서 할 일이 없기 때문에 이게 천사장을 통하여 땅에 쫓겨내려와서 땅에는 아주 귀신의 처소가 된다. 공중마귀 받은 권세들이 다 땅에 쫓겨내려오므로 오개를 황충의 난과 후삼전만에 마귀의 세상을 완전히 이루는 때가 오는 것이죠. 그걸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보니까 더러운 영과 각과 어, 모이는 곳과 각종 더럽고 가증한 새에 모이는 곳이 되었다. 그래서 귀신의 처소가 됐다는 말을 하는 것이고, 다 음란부패 사치 타락한 세상으로 후삼년반부터는 하나님의 참된 종의 역사나 성령의 역사가 없고 회개의 역사가 없기 때문에 이 세상은 마귀의 악한 세상이 되고 마는 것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거기에는 진노의 포도주나여 만국에 무너진다 그랬죠. 그래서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심판이 오는 것을 뜻했는데 가감없이 이게 예언서에 기록된 대로 심판 역사가 온다 이 말입니다. 근데 땅의 왕들이 그러더러 음행하였다 그랬죠. 이것은 음녀 정권이라고 했죠. 무슬림 유물론의 공산당 정권에 빌붙어서 살아가는 정권이 바로 좌파 정권이고 초항말 시대고, 그것이 바로 역사 말에는 음행한 정권이다. 음녀 정권은 멸망의 대상자, 심판의 대상자가 된다. 육 장 팔 절에 보면 사망과 음부가 따른다 그랬죠. 멸망이 오고 결국은 지옥 가게 된다 이 말이거든요. 근데 땅의 상도, 상고들도 사치스를 그래나 치부했다. 땅의 상고는 이제 무역업자들을 얘기하는 거죠. 장사치인 검은말 시대가 왔는데 이런 것들이 다 이제는 돈을 많이 벌었지만은 하느님을 섬기지 않고 세상에 속하여 이러한 정권과 더불어 이제는 권세를 누리는 그런 잠시 잠깐의 제약의 세상된 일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잘 생각하는 것은, 생각할 것은 저 후삼단에 들어가지 않기 때문에 짐승의 표를 아직은 안 받는다 할지라도 지금 사상과 양심과 생활이 이제는 마귀 들어간 삶을 살아가면은 짐승의 표를 받는 것과 똑같은 겁니다. 그래서 이마와 오른손에 받는다 그랬죠. 이마는 사상을 뜻했고 오른손은 행위를 뜻했기 때문에 지금 마귀 들어간 행동을 하면 종말 시대의 사람들이 속해서 공산당을 좋아하고 공산당을 따라가는 이런 세력들은 지금 짐승의 표를 받은 것과 똑같은 겁니다. 그는 심판의 대상자가 되고 멸망의 대상자가 되고 그건 회개치 아니하면 망할 수밖에 없는 것이다. 이렇게 봐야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된 일들이 다 지금의 바벨론화된 세상에 대해서 심판대가 임박한 것이고, 제가 늘상 얘기한 것처럼 종말 시대가 끝나가고 이제는 심판의 때가 가까우는 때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바벨론이 첫 번째는 귀신의 처소는 하늘에서 마귀가 몽땅 쫓겨내려온 것이고, 또 음녀의 세상이 된 것은 붉은 용, 붉은 짐승, 거짓 선지의 세력과 빌붙은 세력만 살아남지요. 이런 자들이 다 바로 음녀적인 세상이 되어서 반기독교적인 제약의 세상이 됐고 사상도 몸도 다 음란한 세상이 되어진 것이다. 세 번째는 이제 극도로 사치한 세상이다. 그래서 바벨론 세상은 아주 물질 문명이 발달했기 때문에 극도로 사치한 세상이 되는 것이 또 이 바벨론 세상의 특징이다. 사절에 보면 또 내가 들으니 하늘에서 다른 음성이 나서 가로되 내 백성아 거기서 나와 그의 죄에 참여하지 말고 그의 받을 재앙을 받지 말라 그랬죠. 여기서 보니까 내 백성 거기서 나와라 그랬죠. 이 바벨론 세상 일부 기독교의 그 탈선된 사람들은 이것을 바벨론을 뭐라고 풉니까? 이제는 여기 뒤에 보면 이제 그런 화려한 옷을 입은 그런 것을 통해서 이거는 가톨릭이다 이렇게 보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근데 그것은 해당 합당한 해석이 아니죠. 가톨릭도 물론 바벨론 세상이 된 건 사실이죠. 그렇지만은 이거는 제약된 세상 자체가 바벨론 세상이고 거기에 참여하지 말아야 되는 것은 음녀 정권과 교권과 다 해당이 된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의롭고 경건하고 깨끗하게 구별된 초대교회에 이제는 알곡이 모아지는 전삼의 역사에 참여하지 않으면 그 세상은 다 바벨론 세상이 된 것이거든요. 지금도 더블유씨씨나 더블유이를 용납하는 다른 주장하는 이런 종교 세력에 들어가 있다면 기독교인이라도 거기서 나와야 된다 이 말입니다. 그 자체는 결국은 망할 대상이 되기 때문에요.
여러분들 예수 그리스도 이름 외에는 구원받을 자가 없다고 한 것이 성경적인 사상이죠. 근데 이방 종교나 이단이고 모든 종교가 다 구원을 받을 수 있다는 사상은 성경과 맞지 않죠. 그런 자들이 다 바벨론화된 세상이고 그것이 음녀 정권과 교권으로 더블유씨씨, 더블유에이가 해당되고 한국에 보면 지금 엔씨씨케이가 그런 행동을 하고 있는데 이걸 구분하지 못하고 거기에 참여하는 자들은 바로 망할 세상이 들어가 있다. 그 죄에, 죄에 동참하는 일을 하고 있다. 이렇게 여러분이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세상이 자꾸 어떻게 됩니까? 아주 음란한 세상이 되는 것은 낙태가 죄가 아니다. 간음도 죄가 아니다. 동성애도 자꾸 용납하는 세상이 되어가고 있죠. 이것이 다 귀신의 처소와 하나님의 복을 받지 못하는 세상으로 반기독교적인 사회로 만들어가는 것이 마귀의 전략이고 그런 세상이 지금 온 세상에 되어져 있는 것은 심판의 때가 가까운 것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육적 유대인이 됐건 믿지 않는 이방인이 됐건 또 기독교인이 됐건 이제는 마지막 때에 이 진리의 마지막 변론의 빛에 합석고 들어와서 회개해서 죽지 않을 몸으로 되고 이제는 변화승천할 몸이 되는 이 두 가지 방법 외에는 구원의 방법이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늦은 비 성령 역사를 받아서 심판과 소멸을 받아서 피까지 정결케 되어서 성결한 사람이 되어서 천년, 천년 동안 죽지 않을 몸으로 세세 축복을 누리든지 더 거기다 충성과 진리를 다하여 일곱영을 받음으로 변화승천함으로 공중강림하시는 예수님을 영접하든지 이 두 가지 방법 외에는 구원의 방법이 없는 것이 계시록의 엄중한 비밀입니다. 그래서 거기에 속하지 않은 자들이 다 이렇게 망할 세상이 됐다 이 말이거든요. 이 세상을 하나님께서 용서하지 못할 만큼 죄악이 관영한 세상이다. 이것을 오 절 육 절에 그 죄는 하늘에서 사무쳤으며 하나님은 그의 불의한 일을 기억하시니라. 그가 준대로 그에게 주고 그 행위대로 갑절을 갚아주고 그의 섞은 잔에도 갑절이나 섞어 그에게 주라 그랬죠. 죄가 하늘에 사무쳤다. 여러분이 노아의 홍수시대 때도 죄악이 관영하였다 그랬죠. 지금 그런 세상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러니까 자비로 지금 참고, 참고 계셨지만은 이제 심판 때가 되면 하나님이 참, 참, 참지 못할 만큼 이제는 죄악을 심판할 때가 왔다. 요 말씀이거든요. 그 죄악이 어떻게 그렇게 많이 찾느냐. 성경적으로 죄악은 이제 몇 가지로 나눌 수가 있는데 한 다섯 가지 정도로 됩니다. 이 바벨론 성의 흙으로 죄를 지어서 하나님 앞에 이 사무치는 이런 죄를 지은 것은 첫 번째 정치적인 죄가 있죠.
무신론 유물론 공산당이 등장해서 이 땅에 얼마나 많은 사람을 죽였고 또 얼마나 기독교를 핍박했고 많은 기독교 순교자를 내는 일을 했죠. 그런 죄를 정치적으로 많이 버, 그 범한 것이죠. 그 다음에는 물론 공산주의 사상으로 말미암아 사상적으로 많은 죄를 또한 범했죠. 그래서 물론 공산주의 사상으로 지금 사상이 어떻게 됐습니까? 물질 만능으로 이제 하나님보다 물질을 더 사랑하는 과학 만능으로 하나님을 의지하기보다는 인간의 힘과 힘으로 할 수 있는 이런 사상으로 바뀌었죠. 또 인간의 지식이 발달하니까 인본주의로 성경 말씀대로 구원이고 축복받는 것을 잊어먹고 많은 목회자들도 인본주의로 세상 지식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는 세상이 됐는데 이것은 다 흠각에 들어가고 망할 세상이 된 것이죠. 세 번째는 헬레니즘 문화로 음란부패 사치타락한 세상에 대해서 음란한 것 자체를 좋아하는 세상이 된 것이죠. 이런 죄들이 꽉 찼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 세 번째는 전쟁으로 범한 죄들이 많죠. 그는 정치적인 이용이 됐건 뭐 욕심에 어쨌든 발로가 됐건 전쟁을 통하여 많은 양민들을 죽이게 하는 많은 죄를 저질렀죠. 이것이 하나님 앞에 큰 범죄로 남아있는 것이고 지금은 또 종교적인 범죄가 많죠. 이단과 탈산된 단체도 마찬가지고 이방 종교도 그렇고 종교 간의 갈등과 대립으로 많은 전쟁을 일으키고 많은 원한을 갖게 되는 그런 일들이 있죠. 그래서 부패된 종교가 또 세상에 많은 죄를 저질렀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지금 잘못된 사상이 바로 뭡니까? 방랑의 자유다. 한국에서 지금 그런 일이 벌어진 것이죠. 방랑의 자유다. 이거는 법의 테두리 안에서 자유를 누리는 것이 진정한 자유인데 자기들의 진지는 아주 자유처럼 생각을 했죠. 요즘에 여러분이 나타나는 것이 보면 선거관리위원회가 바로 그런 형편이 된 것이죠. 자기들은 온갖 죄를 다 져놓고 자기들은 뭐 특별히 자기들은 그런 독립된 기관이다. 죄로 여기지 않는 이런 일이 됐죠. 이거는 좌파 세력 또 전교조 민노총 세력이 다 그런 세력입니다. 방랑의 자유가 돼서 진리 안에서 또 법 안에서 이런 자유를 누리는 것이 아니고 이거는 자기들은 특권의식으로 바로 특별한 초월된 그러한 단체로 생각을 하는 것은 이 방랑적인 죄다. 이것도 하나님 앞에 용서받지 못할 죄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고 또 이렇게 이제 공산당 세력을 쫓아가는 것 자체가 인간적으로 용서받기 힘든 죄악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겁니다. 칠 절입니다. 그가 어떻게 자기를 영화롭게 했으며 사회쳤든지 그만큼 고난과 애통으로 갚아주라. 그가 마음에 말하기를 나는 여왕으로 앉은 자요 과부가 아니라 결단코 애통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하니. 그랬죠.
그래서 이제 하나님을 경외하는 이런 신앙이 없는 사람들이니까 사치하고 음란하는 것이 이 세상에 사는 목적처럼 되어 있죠. 이런 자들이 다 물질 문명에 도취돼서 멸망할 자들이 된다. 그런데 여기 이제 나는 과부가 아니라는 말이 나오죠. 이건 바로 뭡니까? 짐승 세력과 이제 같이 살게 되는 세상인데, 이것은 신랑주 예수님을 우리가 영접해 사는 것처럼 이 음녀 정권과 교권은 공산당, 짐승 정권의 세력을 좋아하죠. 여기에 바로 바로 음녀가 돼서 자기는 과부가 아니다 이 말입니다. 짐승한테 시집가는 거다 이 말이죠. 그래서 하나님을 훼방하고 대적하고 저는 예수님을 이렇게 대적하는 무신유물론의 공산당 세력을 용납하는 세상이 바로 이것이 음녀적인 세상이요. 그것이 바로 거기서는 과부가 아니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다. 이거를 이사야 사십칠 장 오 절에 보면 열국의 주모라, 명령의 주모라, 과부로 지나지 않는다 이렇게 표현되어 있거든요. 그게 똑같은 말이죠. 그래서 공산당을 좋아하는 이 정권 세력은 공산당을 마치 신랑을 섬기듯 공산당을 따라간다 이 말입니다. 이런 자들이 망할 자들이다 이렇게 보셔야 된다 이 말입니다. 성경 말씀을 정확히 깨달아야 될 때가 지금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겁니다. 팔 절 십 절입니다. 그러므로 하루 동안에 그 재앙들이 이르리니 곧 사망과 애통과 흉년이라. 그가 또한 불에 살려지리니 그를 심판하시는 주 하나님은 강하신 자이심이니라. 그와 함께 음행하고 사치하던 왕의 왕들이 땅의 왕들이 그 붉은 연기를 보고 위하여 울고 가슴을 치며 고난을 호소하며 멀리 서서 가로되 화이트다 화이트다 큰 성 견고한 성 바벨론이요 일시간에 네 심판이 이르렀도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제는 창조주의 능력으로 심판주의 역사가 나타나는 것이죠. 이제는 진주의 심판이 내려올 때는 한 시간이면 다 망한다 그랬죠. 이것은 나중에 핵무기를 사용해서 한 시간이면 망하게 되는데 일곱 대 대접을 공기 가운데 쏟는다 그랬죠. 이때가 바로 큰 지진이 나고 땅에 호흡이 불이 된다. 민족들은 불에 붙는 횃불 같다. 이사야 삼십 년 이렇게 말씀을 하셨죠. 이것이 바로 핵무기로 망할 세상이 된 것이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한 시간이면 망하게 된다 이 말이거든요. 그래서 하나님은 용서 없는 심판의 역사가 이렇게 진행될 때가 오는데 이제 일곱 대 대접되면 이제 마지막 아마겟돈 전쟁이 되기 때문에 이때에 핵무기까지 터지게 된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겁니다. 십일 절 십삼 절입니다. 땅의 상부들이 그를 위하여 울고 애통하는 것은 다시 상품을 쓰는 자가 없음이라. 그 상품은 금과 은과 보석과 진주와 세마포와 자주 옷감과 비단과 붉은 옷감이요 각종 향목과 각종 상아 기명이요 값진 나무와 지니와 철과 옥석으로 만든 기명이요 계피와 향료와 향과 향유와 유향과 포도주와 감람유와 고운 밀가루와 예, 밀과 소와 양과 말과 쇠와 종들과 사람들의 영혼들이라. 상품이 아주 최고도로 발전해서 지금은 아주 상품이 산더미 같이 많이 쌓여 있죠. 이런 물질이 풍부한 세상에 다 망할 세상에 대해서 결국은 그 세력 자체가 다 망한다. 인간 정부에는 무역업자들이 돈을 많이 벌어서 무역업자들이 결국은 많은 물, 물품으로 말미암아 상품으로 말미암아 이제 부를 축적하지만은 환난과 재앙 날에 심판 날에는 그것이 구원받는 데는 전혀 도움이 되지 않는다. 이런 말씀이거든요. 그런데 보니까 몸도 사상도 다 음란하시 됐는데 결국은 여기에 무엇까지 판다 그랬습니까? 모든 물질과 종들과 사람의 영혼들이라고 그랬죠. 그래서 사람도 인신매매까지 하는 세상이 된 것이죠. 교회도 많은 사람들을 매매로 팔고 사고 하는 시대가 온 거죠. 이것 자체가 죄악된 세상에 나타나는 죄악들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겁니다. 바벨론아, 네 영혼이 탐하던 과실이 네게서 떠났으며 맛있는 것들과 빛난 것들이 다 없어졌으니 사람들이 결코 이것들을 다시 보지 못하리로다. 바벨론하여 치부하여 치부한 이 상품의 상부들이 그 고난을 무서워하며 멀리서 울고 애통하여 가로되 화이트다 화이트다 큰 성이여 세마포와 자주와 붉은 옷과 옷을 입고 금과 보석과 진주로 꾸민 것인데 그러한 부가 일시간에 망하였도다. 각 선장과 선체를 다니는 송객들과 선인들과 바다에서 일하는 자들이 멀리서서 불붙는 연기를 보고 외쳐가로되 이 큰 성과 같은 성이 어디 있느냐 하며 티끌을 자기 머리에 뿌리고 울고 애통하여 외쳐가로되 화이트다 화이트다 이 큰 성이여 바다에서 배부리는 모든 자들이 너희 보배로운 상품을 내어 치부하였도다. 일시간에 망하였도다. 자꾸 한 시간이면 망한다 그랬죠. 망하는 순간을 어떻게 표현하신 거냐. 무역업자들이 이제는 큰 배를 가지고 무역을 하게 되죠. 근데 어느 날 심판때가 와서 이제는 바다에서 항구에 들어오다 보니까 온 세상은 다 이제는 망하는 때를 맞이하는 광경을 말씀하는 겁니다. 이것을 제가 이제 어, 계시록 십오 장에서도 보처에서 보받는 관광할 때도 이 말씀을 드렸죠. 그것이 또 십칠 장에서 음녀된 세상이 바로 이러한 교권 세력이나 물질 세력들이 정치 세력이나 이런 것들이 많은 부를 축적했지만은 다 망하게 되는데, 이것은 마치 무역업자들이 바다에 오가다가 심판의 날을 망하는 때에 그것을 목격한 장, 그 장면이다. 이렇게 보시면 이게 해, 그 해석이 잘 되는 겁니다. 왜냐하면 그때 이제 아주 혁명가 터져서 미사일이 터져서 세상 망하는 세상을 지금 본 것인데, 화려한 세상에 모든 물질이 풍부한 세상이 다 한 시간에 불탄다는 말을 자꾸 하시죠. 이런 것들을 모세하는 것이다, 그 묘사한 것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이십 절입니다. 하늘과 성도들과 사도들과 선지자들이 그를 인하여 즐거워하며 하라. 하나님이 너희를 신원하신 심판을 그에게 하였음이라 하더라.
여러분들이 여기 이제 해당이 돼야 복받은 자가 되겠죠. 하늘과 성도들과 사도들과 선지자들이라고 그랬죠. 그래서 기독교인들 많이 핍박하고 또 많은 순교자를 냈는데 이런 사람들은 기뻐하는 날이 왔다 이 말이죠. 이거는 너의 원수를 갚아주는 때다 이 말이죠. 그래서 세상에 망하는 것은 바로 순교자의 원수를 갚아주는 것이다. 많은 기독교를 핍박하고 많은 기독교인들을 순교했던 그 원한을 갚는 거기 때문에 그 원한을 갚아주는 사람들의 입장에서는 아주 기분이 좋은 세상이죠. 기분이 좋은 때죠. 그래서 즐거워하라 이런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억울함을 당했던 자들이 오히려 기뻐하는 때가 오는 것이 심판 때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것이죠. 이십일 절 이십사 절입니다. 이에 한 힘센 천사가 큰 맷돌 같은 돌을 들어 바다에 던져 가로되 큰 성 바벨론이 이같이 몹시 뚫어져 결코 다시 보이지 아니하리로다. 또 거문고 타는 자와 북나는 자와 퉁소 부는 자와 나팔 부는 자의 소리가 결코 다시 네 가운데 들리지 아니하고 물론 어떤 세공업자든지 결코 다시는 네 가운데 보이지 아니하고 또 맷돌 소리가 결코 다시 네 가운데 들리지 아니하고 등불 및 등불이 결코 다시 네 가운데 비치지 아니하고 신랑과 신부의 음성이 결코 다시 네 가운데서 들리지 아니하리로다. 너희 상고들은 땅의 왕족이라. 네 복수로 인하여 만국에 미혹되었도다. 선지자들과 성도들과 및 땅 위에서 죽임을 당한 모든 자의 피가 이 성중에서 보였느니라 하더라. 그래서 악의 세력을 완전히 없애는 때 제약된 세상은 물질로 화려한 세상이 되었지만은 다 이제 망해서 하나도 살아남지 못하는 세상이 되었다는 것을 말씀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렇게 심판을 해서 이제는 이 세상을 재창조해서 이제는 계시록 이 장 사 절처럼 이제 천년 동안 그리스도와 더불어 왕노릇하는 천년왕국이 회복되는 것이 하나님이 세상을 창조한 목적을 이루는 것이고 사랑이 완성되는 것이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한마디로 기독교는 진리 앞에 순종하는 자들은 복을 받고 진리 앞에 순종치 않은 자들은 화를 받고 재앙을 받는 것이 하나님의 공의의 법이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예언의 말씀을 읽고 듣고 지켜서 진리에 순종한 자들에서 하나님의 보호와 인도함을 받음으로 이제는 남은 장, 남은 종, 남은 백성이 되는 신앙을 가져서 새시대 축복을 누리는 것만이 유일한 인류의 소망이고 참된 기독교의 소망이 되는 일입니다. 여러분들은 진리를 잘 분별해줘서 완전 변화 역사가 있어서 이 시대의 사랑의 방주, 은혜의 방주, 구원의 방주 역할을 첫대계에 변화 순종함으로 여러분들은 남은 종 남은 백성에 대해서 자손 만대의 축복을 누리는 복된 종들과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아멘.